네, 일단 오늘 승리하게 됐고 또 일- 일단 최소한의 롤드컵을 <coughs> 티켓을 확보하게 돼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어, <clears throat> 네, 어, 오늘, <clears throat> 네, 어, 오늘 경기 승리할 수 있어서 네, 되게 다행인 것 같고 또 다음에 <clears throat> 다음 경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, 주어진 만큼 더 열심히 준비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이전 경기에서 한화생명전을 삼 대 영으로 패배하고 뭐 또 뭐 플레이면 플레이 또는 티어 정리면 티어 정리 이런 부분을 좀 다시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했고 또 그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또 이제 그렇게 보완해서 한다면 오늘 경기 결과 되게 좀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초, 초중반에 저희가 좀 유리하게 풀어나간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좀 더 순조롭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뭐 한 가지 문제로 그렇게 일방적인 경기가 나왔다고 생각 안 해서 일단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티어 정리면 티어 정리, 플레이면 플레이, 일단 팀적으로 좀 할 수 있는 부분이나 도움 줄 수 있는 부분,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이야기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일단 뭐 팀적으로 저희가 교전에서 좀 손해보는 것이 많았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신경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
네, 좀 어, 유리한 타이밍 때 조금 더 이제 유리하게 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그 부분이 좀 안 좋게 나와서 패배했다고 생각했지만 또 세트가 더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경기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까 생각한 것 같아요.
어, 일 세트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저희가 교전을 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조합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좀 초중반에 유리하게 가져가지 못한 부분이 페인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픽, <clears throat> 디플러스 기아의 pick, ban pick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전 경기도 그렇고 되게 다양하게 준비하는 모습이 있어서 어느 정도는 좀 생각을 했었고, 어, 대체로 예상 범위 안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, 뭐 까다로웠던 부분은 이제 상대방이 이제 계속해서 빈틈을 좀 잘 노리는 부분이 있어서 어, 그런 부분이 조금 까다롭, 까다로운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남은 기간 동안 준비 잘한다면 어, 젠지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준비 기간이 짧기 때문에 최대한 컨디션 관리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일단은 아직 뭐 시드 확정이 되지 않고 이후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일단 그 부분만 일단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월드 우승 뭐 자신감이라고 할 거는 아직 없지만 그래도 어, 저희가 또 한번 기회가 주어졌을 때 또 잘 준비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일단 남은 LCK 일정 동안 저희가 최대한 경기를 끌어올리고 어, LCK 우승을 목표로 먼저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.
일단은 즉흥적으로 봤었을 때는 저희 픽을 봤었을 때 좀 람머스한테 그렇게 위협적인 챔프가 없었어서 어 그렇게 크게 뭐 동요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었던 것 같고요. 또 람머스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말 많이 거의 보지 못했었는데 어 예를 들어 근데 람머스 같은 경우에 라인전에서 이제 진짜 람머스를 치지 않는 한 뭐 라인 푸시 주도권이나 좀 해야 될 게 좀 제한적이라고 생각했었고 또 갱플러스 사일러스 뭐 이런 부분이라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워낙 선수들이 베테랑이기 때문에 언제든 다른 픽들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제 경기가 계속 남은 만큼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오늘 경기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남은 기간 동안 어, 계속해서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